이게 삐삐는
삐삐는 어른이 되기 싫어 아스트리드 린드그렌 글 잉그리드 만니만 그림 햇살가 나무꾼 음침시건 종이가 띄어쓰기 안 했어요.
5장 바다 건너 온 편지 읽겠습니다.
어떤 편지일까?
시간이 흐르고 흘러 어느새 가을이 되었다. 가을이 오는가 싶더니 이윽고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춥고 긴 겨울이 찾아왔다. 토미와 아니카는 학교에 다니느라 정신없이 바빴다. 둘은 날이 갈수록 기운이 없어지고 아침에도 겨우 일어났다. 아이들이 얼굴에 핏기도 없고 밥도 잘 못 먹자 세테르그렌 부인은 몹시 걱정이 되었다. 게다가 두 아이는 홍역을 앓아 2주일이나 누워 있어야 했다.
홍역이 뭐야?
전염병이야.
무슨 전염병?
홍역이라는 병이야.
그게 어떻게 되는 병인데?
나도 잘 모르는데 뭐 열나고 그런데. 삐삐가 날마다 창밖에서 묘기를 보여주지 않았다면 토미와 아니카는 2주일을 얼마나 지겹게 보내야 했을까. 의사는 홍역이 옮는다며 삐삐를 아이들이 누워있는 방에 들어가지 못하게 했다. 삐삐는 의사 말에 따랐다. 비록 한나절이면 홍역 병균 1, 2억 마리쯤은 거뜬히 손톱으로 콕콕 눌러 죽일 수 있다고 큰소리 쳤지만 어떻게 병균을 손톱으로 눌러 죽여.
응.
하지만 창밖에서 묘기를 부린다는데 누가 말리겠는가. 아이들의 방은 2층에 있었다. 삐삐는 사다리를 타고 2층 창문까지 올라갔다. 토미와 아니카는 침대에 누워서 삐삐가 어떤 모습으로 사다리에 나타날지 알아맞히는 것이 너무 재미있었다.
응.
삐삐가 날마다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기 때문이다.
이런 모습으로 나올 것 같아. 이런 모습, 이런.
삐삐는 굴뚝 청소부 차림으로 나타나기도 했고 하얀 보자기를 뒤집어 쓰고서 유령처럼 나타나기도 했다.
응.
때로는 마녀로 변장하기도 했다.
<laughs> 얘가 아니어가지고.
그때마다 삐삐는 창문 밖에서 혼자 갖가지 역할을 맡아서 재미있는 연극을 보여주었다. 어떤 때는 사다리 위에서 곡예를 하기도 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곡예를. 삐삐는 그 서커스에서 하는 그런 그 서커스에서 곡예사 있잖아.
고개가 뭐야? 응. 얘는 그것도 다 쉬운 얘기. 응.
그 곡예사가 하는 게 곡예지.
쉬운, 삐삐는 다 쉽다고 하지.
삐삐는 사다리 맨 꼭대기에 서서 사다리를 앞뒤로 흔들어댔다. 그러면 토미와 아니카는 삐삐가 당장이라도 쿵 떨어질 것 같아서 벌벌 떨며 소리를 질러댔다. 하지만 삐삐는 떨어지는 법이 없었다. 삐삐는 토미와 아니카를 즐겁게 해주려고 사다리를 내려갈 때 항상 물구나무 서기를 하고 내려갔다. 삐삐는 날마다 시내에 가서 사과와 오렌지와 사탕을 사왔다.
그리고 사온 물건들을 바구니에 담고 바구니에 긴 줄을 달았다. 그런 다음 닐슨 씨가 줄을 잡고 사다리를 올라가면 토미가 창문을 열고 줄을 건네받아 바구니를 끌어올렸다. 이따금 닐슨 씨는 삐삐가 바빠서 오지 못한다는 편지를 들고 오기도 했다. 하지만 그런 일이 자주 있지는 않았다. 삐삐는 날마다 하루 종일 사다리 위에 있었으니까.
네, 오늘은 삐삐가 모두 점점이 아니라 99일 수도 있어.
음, 음, 음,
그리고 오늘은 삐삐가 뭐다 하고 9를 이렇게 꼭, 꼭 9같이 생겼다.
음, 음, 음. 삐삐는 가끔 유리창에 코를 납작 누르거나 눈꺼풀을 뒤집어 무시무시한 표정을 짓기도 했다.
이것도
삐삐는 토미와 아니카한테 아, 저희 그거 본 적 없나?
누가 풀을 뒤집는다는 게 뭐야?
여기 이렇게 눈꺼풀을 까뒤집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
까뒤집는다는 게 뭐야?
진짜 눈꺼풀을 뒤집어.
이렇게?
그럼 눈꺼풀 안쪽 살이 보이고 되게 징그러워. 응. 엄마는 할 줄 모르는데 그거 할 수 있는 애들이 있어. 응.
했지, 엄마.
아니, 그 정도가 아니고 진짜 살이 뒤집어진다니까?
여기가 찢어져서.
찢어지진 않지만.
이렇게.
나중에 유튜브에서 찾아볼게.
이렇게.
나중에 유튜브에서 찾아볼게. 토미와 아니카한테 자기를 보고 웃지 않으면 금화를 한 입씩 주겠다고 했다. 하지만 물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토미와 아니카는 어김없이 배꼽이 빠지도록 웃다가 침대에서 떨어질 뻔했다. 두 아이는 병이
최대한 안 웃으려고 하는데
좀 나아서 자리에서 일어나도 좋다는 허락을 받았다. 하지만 창백하고 마른 얼굴이라니. 두 아이가 처음으로 자리에서 일어난 날 삐삐는 토미네 부엌에 앉아서 두 친구가 죽을 먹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두 아이는 죽도 제대로 먹지 못했다. 세테르그램 부인은 아이들이 죽을 먹는 둥 마는 둥 하며 앉아있는 모습을 지켜보고 안절부절 못했다.
되게 심했나 봐.
세테르그램 부인이 애 같아서 말했다. 죽 좀 많이 먹지 그러니. 아니카는 도저히 죽을 먹을 수가 없어서 휘휘 젓기만 하며 투덜거렸다. 이걸 꼭 먹어야 돼요? 삐삐가 나무라듯이 말했다. 그걸 질문이라고 하니. 죽은 당연히 많이 먹어야 하는 거야. 죽을 많이 먹지 않으면 키도 안 크고 살도 안 찌고 튼튼해지지도 않는다고. 그리고 네가 크지도 않고 몸이 약하면 너한테 자식이 생겼을 때 어떻게 네 아이한테 억지로 죽을 먹일 수 있겠어? 안 돼, 아니카. 그럼 안 되고 말고. 다들 너같이 생각한다면 사람들이 죽을 먹을 때마다 끔찍한 혼란이 생길 거야. 토미와 아니카는 죽을 두 숟갈씩 떠먹었다. 삐삐는 안쓰러운 눈길로 둘을 지켜보았다. 삐삐는 의자에 앉아 몸을 앞뒤로 흔들면서 말했다. 너희 얼마 동안 배를 타봐야겠어. 그럼 금방 먹는 법을 배우게 될 테니까. 옛날에 내가 아빠랑 배를 탈 때였어. 프리돌프라는 굉장히 건강한 선원이 있었는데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죽을 7그릇밖에 못 먹는 거야.
얘 얼마나
<laughs> 프리돌프의 식욕이 떨어진 것을 보고 아빠는 무척 걱정하셨어. 아빠가 울먹이며 말씀하셨지. 불쌍한 프리돌프, 자네가 사람을 바싹바싹 말리는 몹쓸 병에 걸렸으면 어떡하지? 오늘은 그냥 누워서 쉬게. 몸이 좀 좋아져서 잘 먹을 수 있을 때까지 말이야. 내가 곧 기운나는 약풍을 찾아주겠네 하고 말이야. 아니카가
그렇게나 많이 먹었는데도.
삐삐의 틀린 말을 바로잡아 주었다. 약풍이 아니라 약품이야. 삐삐는 아랑곳 없이 떠들어댔다. 그래서 프리돌프는 비틀비틀 걸어가서 침대에 누웠어. 자기가 돌림병에 걸렸으면 어쩌나 하고 걱정한 거.
돌림병이 뭐야?
전염병.
응.
죽을 7그릇밖에 못 먹었으니까. 프리돌프는 저녁에 우리 아빠가 약풍을 가지고 올 때까지 살아있을까?
또 약품.
걱정하면서 그냥 누워있기만 했어. 아빠가 갖고 온 약풍은 시커멓고 구역질이 났어. 하지만 기가 막히게 좋은 약풍이었지. 기운이 펄펄 넘치게 하는 약이었거든. 프리돌프가 처음 한 숟가락을 삼키자마자 입에서 불길이 확 치솟지 뭐니. 프리돌프는 꽥꽥 소리를 질러댔어. 그 소리 때문에 두꺼비호가 마구 흔들리고 우리 배에서 80km나 떨어져 있는 배에서도 그 소리가 들릴 정도였다니까. 프리돌프는 귀청이 떨어질 정도로 고함을 지르고 입에서 김을 푹푹 내뿜으며 주방으로 들어섰어. 그때까지 주방장 아저씨는 아침 식탁을 치우지 못하고 있었지. 프리돌프는 식탁에 털썩 주저앉아 죽을 먹어댔어. 그런데 15그릇이나 먹고도 배가 고프다며 헉헉거리는 거야. 하지만 남은 죽이 없어서 주방장 아저씨는 프리돌프의 입에 차가운 감자를 던져 넣어야 했어. 주방장 아저씨가 그만둘 눈치가 보이면 프리돌프는 화가 나서 으르렁거렸지. 주방장 아저씨는 프리돌프에게 잡아먹히지 않으려면 감자를 계속 던져줄 수밖에 없었어. 그런데 불행하게도 감자가 117개밖에 없었지 뭐야. 그래서 주방장 아저씨는 마지막 하나를 프리돌프의 목구멍에 던져 넣어주고는 곧바로 뛰쳐나와 문을 잠가버렸어. 우린 모두 밖에 서서 창문으로 프리돌프를 훔쳐봤어. 그랬더니 글쎄 프리돌프가 배고픈 아이처럼 훌쩍거리며 빵바구니와 주전자와 접시 15개를 순식간에 먹어치우는 거야. 어? 빵 바구니랑 주전자랑 접시를 먹었다고?
응.
그러고는 식탁으로 달려가서 식탁 다리 4개를 뜯어내고 입가에 톱밥을 줄줄 흘리며 먹어치우지 않겠어? 나중에 프리돌프는 나무 맛이 많이 나는 아스파라거스를 먹었다며 딱 잡아뗐지. 그런데 프리돌프는 식탁 다리보다 위에 덮인 넓적한 나무 판자가 더 맛있었나 봐. 그걸 먹을 때 쉴 새 없이 입맛을 다시면서 어릴 때 먹어본 뒤로 이렇게 맛있는 샌드위치는 처음이라고 했으니까.
아, 근데 아닌데.
그제야 우리 아빠는 프리돌프의 몹쓸 병이 깨끗이 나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프리돌프한테 가서 이제 2시간만 지나면 점심시간이니까 그때까지 좀 참으라고 말했어. 그러면 으깬 순무를 곁들인 돼지고기 요리를 먹을 수 있다고 말이야. 그러자 프리돌프는 입술을 훔치며 간절한 눈빛으로 물었지. 아, 선장님, 그럼 저녁은 언제 먹나요? 저녁을 좀 더 빨리 먹을 수는 없을까요? 하고. 삐삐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토미와 아니카의 죽그릇을 번갈아 쳐다보았다. 그러니까 너희는 한동안 배를 타서 하루빨리 식욕을 되찾아야 해. 바로 그때 집배원이 토미와 아니카네 집을 지나쳐 뒤죽박죽 별장으로 가고 있었다. 집배원은 창문 밖에서 삐삐를 발견하고 소리쳤다. 삐삐롱 스타킹 편지 왔다. 삐삐는 어찌나 놀랐는지 의자에서 굴러떨어질 뻔했다. 편지요? 나한테요? 진짜 편지예요? 아니, 진짜 편지예요? 이게 꿈이야 생시야? 그것은 이상한 우표가 잔뜩 붙어있는 진짜 편지였다. 삐삐가 말했다.
진짜 이상한 우표다.
토미, 네가 읽어줘. 네가 잘 읽잖아. 그래서 토미가 편지를 읽었다. 사랑하는 삐삐로타에게 이 편지를 받으면 당장 부두로 가서 두꺼비호를 찾아봐라. 지금 이 아빠가 너를 한동안 쿠루쿠루두트 섬에서 지내게 하려고 그곳으로 가고 있으니까 너도 이 아빠가 왕이 되어 훌륭하게 다스리고 있는 섬에 한번 들러야지. 여기는 아주 좋은 곳이란다. 넌 틀림없이 이 섬을 좋아할 거고 또 편히 지낼 수 있을 거다. 내 충성스러운 백성들도 늘 말로만 듣던 삐삐로타 공주를 무척이나 보고 싶어 한단다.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구나. 왕으로서 그리고 네 아빠로서 나는 네가 우리 섬에 오기를 진정으로 바란단다. 애정을 듬뿍 담아 큰 소리로 입을 쪽 맞추며 쿠루쿠루두트 섬의 왕 에프레임 1세 롱스타킹. 토미가
일사가 뭐야?
왕 중에 첫 번째라는 거야. 토미가 편지를 다 읽었을 때 부엌은 쥐 죽은 듯 고요해졌다. 끝입니다. 다음 장이 재밌겠는걸?